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변형남입니다. 본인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갑자기, 빠르면서 불규칙하게 반복적으로 근육이 움직이거나 소리를 내는 증상이 틱장애인데요. 이 근육틱 증상과 음성틱 증상이 함께 나타나면서 1년 이상 지속되는 것을 뚜렛증후군 혹은 뚜렛장애라 하며, 이는 아동 청소년만의 질환으로 알려져 있으나 어려서부터 시작하여 청소년기를 거쳐 성인기까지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ADHD와 강박증, 불안장애와 우울증, 학습장애 등의 각종 소아정신과적 문제들도 함께 나타나기 쉬우므로 학교생활, 교우관계 및 정서적 발달에 방해가 되고 성인에 이르러서는 직업 및 사회생활에 지장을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이가 복합틱 및 뚜렛증후군 증상이 나올 때는 동반되는 증상들을 함께 고려하여 가급적 이른 시간 내에 의료기관을 찾아 상담하고 대처하여 이에 관련한 치료를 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